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녹화를 하네요. 생방송을 하지 않고. 생방송은 이미 끝났죠. 자, 따로 녹화를 찍는 이유는 이제 패치. 이제 오늘 패치가 진행되는데요. 9일 아침 오전 7시부터 3시간 동안 10시까지 패치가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여기 게임 접속 불가능하오니 참고로 참고 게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새로운 유닛이 추가돼요. 새로운 체스말 암흑사제. 암흑사제가 뭐냐면 이제 체스 기수 있죠? 이 유닛.
Glacier Goblin? I don't think so.
그러니까 상대 유닛 이제 데미지를 감소시켜서 들어와요. 데미지가 덜 들어온다는 거죠. 사제 특징이. 그래서 암흑사제 이 유닛은 빙하족이고요. 사제입니다. 사제. 체스 기수 데미지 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황혼의 마법사. 황혼의 마법사가 이제 떠나게 됩니다. 황혼의 마법사 보여드릴게요. 자, 황혼의 마법사. 이제 오고 마법사도 떠났는데 황혼의 마법사까지 떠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육마법사 어떻게 가죠? 차라리 육마법사를 천둥의 신 끼고 갈 거면 차라리 그냥 신을 하는 게 낫죠. 그쵸? 천둥의 신 없어도 신은 강한데 천둥의 신까지 나오면 엄청 강하기 때문에 신은 아직도 1tier, 여전히 1tier가 계속 될 것 같아요. 신 너프를 안 하네요. 자, 그리고 새로운 기능, 새 판타지 모드 Band of Brothers가 추가됩니다. 추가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채팅 채널에서도 이제 팀 구성 및 커스텀 게임 초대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고요. 블랙리스트 기능이 추가됐다고 했습니다. 걸리기만 해봐요. 다 여기에 넣을 겁니다. 자, 그리고 개선된 거, 종족 및 직업 아이콘을 더욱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개선했고, 게임 플레이 중 체스말 상황판의 유저 레벨 및 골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스말 도감에서 체스 기수에 대한 피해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패배 시 잃어버린 체력에 대한 세부 정보가 나타납니다. 라운드 시 골드 증가 상황을 더욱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전투 시 상대 정보가 나타납니다. 아이템 아이콘을 최적화하였습니다. 최적화, 그 이후로는 이제 최적화를 했대요. 다른 건 이제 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해결, 버그가 있었던 것도 해결하는 것 같아요. 악마 사냥꾼 시너지 1, 2 효과보다 우선 적용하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기한을 이동시킬 때 드루이드 체스말 합성 가능 이펙트가 잘못 나타나는 문제, 그러니까 버그를 고친 것 같아요. 그리고 장비 조정, 삭제된 장비, 뼈갈키, 지옥의 정수, 마열의 크리스탈, 그리고 엘프 머리띠랑 솔스카프, 그리고 펄스 지팡이 3급, 4급, 5급. 제가 5급 띄운 거 영상 있죠? 근데 이제 3급, 4급, 5급 다 제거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합도 바뀌겠죠. 템이 삭제됐으니까 조합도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삭제된 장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삭제된 장비는 여기 보시면 마열의 크리스털, 상대방 방어력을 5초 동안 감소시키는 아이템 없어졌고요. 공격력 10 증가한 아이템 없어지고, 마나 회복력 50, 이게 마나템이 없어지네요. 그리고 소울스카프, 스킬 피해량 8% 증가 아이템이 없어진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옥의 정수, 생명력 250 증가하고 피해를 입으면 마나가 25% 증가하는 아이템인데 삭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이런 조합법도 이제 바뀌게 되는 거고요. 펄스 지팡이는 뭐 아시죠? 이거 이제 상급, 4급, 5급이 삭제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는 말씀드렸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면, 자, 이번 주 최강 시너지 전사. 네, 전사도 맞는데 전사가 아니죠. 신이죠, 신. 신을 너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늑대인간, 소환된 늑대인간의 공격력이 70, 150, 115, 160에서 60, 100, 140으로 조정되었습니다. 앞에는 1성이고요. 가운데 2성이고 끝에는 3성. 그리고 해적선장 방어력이 10에서 8로 조정되었습니다. 방어력이 너프됐죠. 2 줄었고요. 그리고 나이트, 기사 직업 시너지가 6이죠. 6 시너지가 이거는 지금 번역이 잘못됐어요. 번역이 발번역이 아니고요. <laughs> 반대로 됐어요. 반대로. 네. 25%에서 30%로 다시, 그러니까 롤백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전 패치가 30%에서 25%로 바뀌었는데 이번 패치로 25%에서 30%로 다시 기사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장로, 할배 기합 시간이 3초에서 2초로 조정되었습니다. 이제 기합 빨리 쏜다는 거죠, 궁을. 빨리 쏘는 거는 버프인데 최대 피해량이 300, 450, 600에서 300, 300, 400, 500으로 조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성은 똑같아. 1성은 버프가 된 거고요. 2성은 너프가 됐죠. 50이 줄었죠. 그래도 기합을 이제 기를 빨리 모은다니까 이거에 만족하고요. 마법사를 왜 자꾸 너프 시킨지 모르겠어요. 용마법사 그만 좀 괴롭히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절단기 방어력이 579에서 680으로 버프됐죠. 베놈의 기습 대상이 적쪽 공격 속도가 가장 빠른 체스말. 와우. 적 공격 속도가 가장 빠른 체스말에게 베놈 궁 아시죠? 상대방 공격 속도 너프시키고 계속 지속딜, 지속 데미지 들어가는 거. 베놈은 버프가 됐네요. 해일사냥꾼. 파멸의 촉수 만드는 기절 시간이 2초에서 1.5초로. 그리고 세이렌.
직면 적을 감소시키는 공격 속도가 30% 20%로 조정되었습니다. 왜 사냥꾼을 너프시키는지 잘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드워프 시너지 증가, 공격 범위 내 AP가 가장 낮은 적을 우선 공격. 이거 드워프는 좋아졌네요. 세이렌이랑 헤일 사냥꾼이 안 좋아졌는데 왜 사냥꾼을 건드리는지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베놈, 헤일 사냥꾼, 세이렌 이 세 유닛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아시겠지만 베놈은 이제, 아 잠깐만, 내가 이거 <laughs> 잠깐만요. 제 게임 오래 켜놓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암살자 어디지?
Ever tried my poison?
야, 베놈 어두워졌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제접해야 되거든요. 일단 뭐 보여드려야 되지? 사냥꾼.
You to look me in the eye.
세이렌 잘 보인다. 세이렌이랑 해일 사냥꾼 너프.
The ocean tide.
아이고. 자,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